쥐조 시드도 돈이 스스로 일을 할 수 있을까요? 없으니까 반엔 알파 야핑 해라 이거야 내 말은. 매매할 생각도 하지 마라 그냥. 그게 맞아. 그래, 여기 지금 그 반엔 알파 개고수 형님들 많다니까 진짜. 1억은 오바인 것 같고요. 한 현실적인 제가 테크 트리 알려드릴게요. 나 혼자만 레벨업 느낌으로 한번 짜볼게요. 대학생 대출 200만원 스타트. 트위터 유료 결제 및 반엔 1500불 반엔 알파 1계정 스타트 해서 3000불? 4000불 되겠지? 이걸로 반엔 알파 2계정 공장 돌려. 한 달 차, 2달 차 한 5천 6천불? 이렇게 3달 차 럭키 원화 상장으로 20% 범. 그래서 5,000불, 5,500불. 4달 차 몰라. 하여튼 이렇게 해. 한 1억까지는 이거나 해 그냥. 알파 제 생각에 이거 에라가 200불 줬다는데요? 에라가 200불 줬는데 이게 주에 한 번이잖아요. 그리고 40불 줬다 쳐보자. 그러면 계정당 40불에 주에 1.5번이라고 치면 주에 60불, 뭐 주에 240불, 3계정 720불인데. 아 근데 이런 게 터지잖아. 에라 같은 게 터지잖아 한 번씩. 40불 바라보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거 바라보고 하는 거 아니야? 통계학적으로 봤을 때 한 달에 한 번씩은 저런 거 터짐. 라, 에라 뭐 이런 거 터지잖아 하나씩. 통계적으로 봐야지. 그래. 아 그냥 안 된다고 하면 하지마. 그냥 하지마. 지금 여기들 산 증인들이 있잖아 지금. 봐봐, 지금 여기 산 증인이 있잖아 지금 여기. 알파리 코인다 그만해라. 돈 벌고 계시잖아 여기 지금. 어? 자, 잠깐만요 까실 형님. 라그랑주 때 불장이었나요? 불장으로 쳐요 안 쳐요? 아니지, 이거 불장이라고 치면 안 되죠. 아니 반엔 알파가 언제부터 시작됐는데. 이때 불장 아니었어. 이때 alt들 다 지옥 갔어요. 이때 여기 때 alt들 다 지옥 갔다니까 여기. 그러니까 지금 딱 때부터 alt가 펌핑이었지. 따져보면 진짜 많아. NSPC도 있지, 라도 있지, 하이퍼도 많이 먹어주고. 하여튼 돈이 된대. 그러니까 잘 벌고 계시대잖아. 근데 형님이 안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. 안 해주시는 게 사람들이 다 편안해 할 거야. 시드 1억부터 시드 1억 나 혼자만 레벨업 루트. 테더 그 김프 역프 2000 갖고 돌려야 되나? 여기서부터 이제 돌리기 시작해야 되죠, 역프 김프를. 그 다음에 원화 상장은 무조건 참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매매는 퓨차 한 100만원, 그 다음에 alt 현물 한 1000만원, 2000만원 정도? 그러니까 김프 역프 돌리는 게 두 가지잖아요. 2번 데일리 따리. 그러니까 뭐 업비트 김프 뜬다 하면 이거 보내는 거. 이걸 전 데일리 따리라고 부르는데, 저는 이거는 솔직히 무리가 있고, 왜냐면 다들 직장인이고 어렵잖아. 전업이 아니잖아. 못 이겨요. 그 저 DDD 같은 형님들 못 이겨. 저분이 이거 지금 현존 1타거든요. 1타. 김프 역프 돌리는 게 뭐냐면 이 차익 김프 붙었을 때 떨어졌을 때 이거 하는 건데, 제 생각에 월에 2%는 무조건 가져가지 않나? 테더 떨어지는 거는 달러를 해지해야죠. 다. 아, 수수료 얼마 안 돼요. 수수료도 직접 계산해보시면 생각보다 얼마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이러면 대충 월 평균 한 4%에서 5% 무난하지 않나요? 원상 잘 하거나 이러면 월 10%는 불장에 무난할 듯? 근데 월 10% 이거 무시하면 안 돼요. 이거 월 10%가 7번 모이면 2배예요. 5억 루트, 10억 루트. 아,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아, 이제는 비중이 달라지죠. 제 생각에 5억은 이렇게 돌려야 돼요. 왜냐하면 빗썸 같은 경우는 원화 상장을 다 못 때려요. 빗썸은 많이 넣어봐야 1억이에요. 1억에서 2억 정도? 비트는 다 넣어도 됨. 다 넣어도 모자라, 솔직히 말하면. 10억 정도까지는 무난한 것 같은데? 이때부터는 요 힘보다는 이제 요 힘으로 가야 돼요. 5억에서 10억 요 라인은 이 싸움이 좀 더 중요해요. 이때부터 그래서 가속도가 붙어요. 만약에 현물을 안 할 거면 아까 얘기했던 데일리 따리를 참전해야 돼요. 그거 아니면 알파값 못 찾음. 그러니까 데일리 따리를 하려면 전업을 해야 돼요. 지금 업비트에서 1등, 2등, 3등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전업임. 근데 지금 1, 2, 3등만 먹고 있거든. 뭔 말할? 그렇게 해야 이제 월에 한 10% 정도 벌지 않을까? 10억부터는 이제 여기 고정에다가 DeFi가 붙죠. DeFi, 5월 뭐 launchpool, 테더를 이용해서 뭐 플레이하는 것들이 붙죠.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하여튼 정리하자면 그렇고요. 불장에 잃지만 마십시오.